Q five 어드밴스 기본형 모델이고요. 외장 컬러가 이렇게 블랙입니다. 블랙의 시트는 베이지 시트, 베이지 시트고요. 가솔린은 티에프에스아이라고 되어 있고, 어, 디젤은 티디아이인데 이제 뭐 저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후면 디자인이 약간 틀립니다. 디젤은 한쪽에만 있고 가솔린 양쪽에 듀얼로 있는 게 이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또 눈이 오게 되면 또 사륜구동이 또 필수인데, 이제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콰트로가 최고입니다. 그래서 아우디 같은 경우에도 좀 콰트로를 또 많이 차야시고요. 에이식스도 전륜구동보다도 좀 콰트로가 더 낫습니다. 연비도 구 점 육 킬로미터, 이천 씨씨 사륜구동인데도 연비가 굉장히 좋은 게 특징이고요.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또 베이지로 들어가 있어서 이 블랙의 베이지 시트 조합이 또 굉장히 또 인기가 많습니다. 대개 시, 시트 벨트까지는 베이지가 아닌데 이 시트 벨트도 베이지라서 굉장히 또 고급스럽고요. 이 열에도 뭐 기본으로 열선 시트랑 송풍구 온도 조절도 적용이 됐고 파노라마 선루프의 개방감도 좋고요. 그리고 이중접합 유리도 들어가 있고, 차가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막상 운전해보게 되니까 차가 좀 굉장히 크다는 걸 느껴볼 수가 있습니다. 기본 어드밴스라서 이 조수석에 스크린은 빠져있고 S라인으로 올라가야지만 좀 조수석 스크린이 적용이 되어 있고, 거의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